안녕하세요. Motorian 서승현입니다. 저는 지금 애스턴 마틴 대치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영국 럭셔리 스포츠카 브랜드 하면 가장 떠오르는 브랜드는 여러분들 어떤 브랜드인가요? 단연코 애스턴 마틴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전에 애스턴 마틴의 가장 강력한 자동차, 획기적이었던 발키리의 디자인적 레거시를 기반으로 새롭게 탄생한 발할라. 이전에 3년 전에 컨셉 카가 공개가 됐었는데, 자, 오늘은요, 양산 모델과 조금 더 가까운 모델로 새롭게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내면과 외면이 단단해지고 더욱더 아름다워졌다고 하는데요. 자, 특히 실내는 최초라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었을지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네, 첫인상은 정말이지 아름답다 못해 정말 경이롭기까지 하는 모습인데요. 이전에 컨셉 카가 공개됐을 때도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과 그리고 웅장한 근육질이 더해졌었는데, 자, 오늘 보는 이 발할라의 모습은 더욱더 근육질이 단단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디자인은 아름다운 그 디자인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F1 하이브리드 카의 목표를 두고 초점을 두고 맞춘 차인 만큼 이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 곳곳에서 묻어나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실루엣만 봐도 아, 이것은 공기 역학적을 위한 차다라는 그런 정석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육질 모습은 그대로 이어졌는데요. 이전에 비해 훨씬 더 다듬어지면서 매끈해진 모습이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front splitter veil grille은 이전보다 훨씬 더 세련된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 공기역학적 기능을 더욱더 단단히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애스턴 마틴의 디자인 DNA heritage가 고스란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Pushrod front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면서요, 이 코너링 성능을 더욱더 극대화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F1의 최신 기술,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적용이 되고 있죠. 네, 측면 역시 공기 흐름을 반영한 디자인이 돋보이고 있는데요. 좀 더 과감해지면서 웅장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지금 full carbon 타이어 구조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발할라의 경우는 최종 목표가 1,550kg 미만의 목표로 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게다가 보통적으로 1,600에서 1,700kg 정도의 hypercar를 봤을 때 이 정도 무게를 목표로 두고 있다면 아, 정말 나는 가벼워지겠다라는 좀 강력한 의지가 엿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앞쪽에 보시면 지금 발할라 전용 미슐랭 타이어가 좀 적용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뿐만 아니라 고성능 카본 세라믹 매트릭스 브레이크가 또 적용이 되면서 탁월한 제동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후면부 역시 굉장히 웅장함과 그리고 날렵한 디자인이 엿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발할라는 F1의 최신 기술과 그리고 애스턴 마틴이 갖고 있는 고유의 기술이 접목시키면서 새롭게 탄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디자인적인 뿐만 아니라 이 성능적인 부분들이 F1에서 볼 수 있을 법한 모습들이 눈에 띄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나사의 최신 기술, 최고 기술도 곳곳에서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 최초로 발할라에 적용된 이 flex foil 기술은요, 속도에 맞춰서 rear wing 스포일러가 조정을 하게 되는데, rear wing이 필요시 상승을 한다거나 회전을 할 때 이제 하강력을 증가시키면서 이 고속에서 빠른 안정성, 그뿐만 아니라 풍절음까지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실내의 모습을 살펴볼 텐데요. 최초로 안에 실내의 모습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요, 정말 낮아요. 제가 봤던 그 웬만한 스포츠카보다 이 하이퍼카보다 훨씬 더 낮다라는 그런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데요. 자, F1에서 선보였던 최신 기술이죠. 낮은 hip wheel 시트 포지션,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페달도 마찬가지고요. 스티어링 칼럼 조정 역시 이 F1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최신 기술들이 모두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포뮬러 3를 경기장에서 타본 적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낮은 느낌이 들지 않나 싶어요. 거의 땅바닥에 지금 붙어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네, 운전자 시트가요, 지금 낮을 뿐만 아니라 약간의 중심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운전자 중심의 슈퍼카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강력한 의지가 좀 엿보이고 있습니다. 스티어링도 이전의 컨셉카보다는 훨씬 더 멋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고, 안에가 일단은 고급스러워요. 네, 1000마력 이상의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는 발할라. 네, 애스턴 마틴의 첫 번째 V8 mid engine 하이브리드 슈퍼카 발할라는요, 네, rear mount 4.0 twin turbo bespoke V8 엔진이 탑재되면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하이브리드 powertrain입니다. 자, V8에서 뽑아내는 880마력의 강력한 힘, 거기에 150kW, 400V의 배터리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204마력이 더해져서요, 무려 1000마력 이상의 엄청난 힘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고 속도가 350km/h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로백은 무려 2.5초라고 현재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저 역시 SF에서 이제 2.5초를 경험을 해봤는데, 실제로 발할라가 국내에 정식적으로 출고된다면 저도 꼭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네, 애스턴 마틴이 F1에서 존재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브랜드 최초로 선보이는 하이브리드 슈퍼카 발할라. 지금까지 엔진 스펙부터 외관 디자인 그리고 실내 디자인까지 순차적으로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아직 100%의 모습은 아니고 우리 품에 오기 전까지 약 80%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완성됐다라고 느껴질 만큼 정말 아름다움과 강력한 힘을 느껴볼 수가 있었는데요. 1월 28일부터 애스턴 마틴 대치 전시장에 직접 오시면 여러분들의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더욱더 단단해진 발할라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모터리언 서승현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기 조심하세요.